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오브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 지금 계속해서 반응은 오고 있는데 특정 자리 이상까지 급등은 좀 힘든 상황이죠. 이건 결국 유동성이 약간 모자란 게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를 채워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등장하고 있거든요. 정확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뭘 봐야 되는지 핵심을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선물 궁금하시죠? 바로바로 현금 오백만 원, 이 투자지원금을 여러분들께 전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오백만 원 드린다라고 하니까 마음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당신이 누군데 이렇게 큰 돈을 그냥 준다는 거야. 이거 혹시 뭐 사기 아니야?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의심이에요, 이건. 솔직히 저라도 그럴 겁니다. 요즘 어떤 세상인데요. 당연히 먼저 의심하고 따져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요, 지금 이 순간 수많은 분들이 이 투자지원금을 실제로 받아가고 계십니다. 에이 설마 하셨던 바로 그 지원금을 말이죠. 그래서 실제 송금 내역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깔끔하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단순히 돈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오백만 원 지원금과 함께 제가 직접 철저하게 분석한 급등 유력한 밈코인 삼 종, 이거 확실하게 안내 드릴 겁니다. 최근 실제 결과만 놓고 보더라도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많으면 삼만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팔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 나오는 종목도 있었으며 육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종목도 이런 식으로 발생을 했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추천드린 종목 딱 백만 원씩만 투자하셨다면 지금 여러분들 어, 못해도 칠천만 원 이상 찍혀 있었을 거다, 이렇게 딱 보시게 될 텐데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때 딱 한 달만, 아니 일주일만 먼저 알았더라면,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분명 많을 겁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저랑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정말 간단하고 명쾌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첫 번째, 약속드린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시원하게 받아가시고요. 둘째, 제가 엄선한 급등 코인 세 개에 딱 백만 원씩만 넣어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남은 이백만 원은 여러분들의 생활비로 쓰던, 갖고 싶었던 걸 사시던 마음껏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을 거예요. 기회는 늘 소리 없이 찾아와서 정말 짧게 머물다가 갈 겁니다. 근데 그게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는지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죠? 여기로 고민하지 마시고 숫자 일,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그렇게 해서 저랑 연락이 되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껜 제가 직접 추천 종목명부터 정확한 매수 타이밍, 목표 수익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오백만 원 투자지원금 받는 방법까지 빠짐없이 보기 쉽게 착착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정말 놓치시면 후회하실 테니 정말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문자 주시고 함께 저와 이 어려운 시장 이겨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브스, 이렇게 꽤 오래된 종목이 해외 거래소에 다시 상장 릴레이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오브스가 우리 상장해주세요 이렇게 제안한 게 아니고요. 거래소에서 직접 이거 돈 될 것 같으니까 선택해서 런칭을 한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창구는 계속해서 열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브스에게 조금 더 유리한 그림이 만들어지게 될 가능성 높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게 끝일까요? 다시 본질적인 테마가 어떤지를 봐야 되는데 이것마저 지금 나쁘지 않은 그림 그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건 어떤 거다? 일단 오브스는 이스라엘 테마잖아요. 아무래도 공동 씨이오 중에 한 명이 이스라엘 사람이고 실제로 이 하마스 사태가 있을 때부터 입대를 했으니까. 근데 요즘에 이란이랑 치고받고 하면서 되게 소란스러웠고 요것 때문에 최근 올라갔었잖아요. 누군가는 얘기합니다. 단기적으로 이거 끝날 수 있는 것 아니냐. 근데 한국 뉴스만 보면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해외 쪽 뉴스를 보면 어떤 일들이 진행이 되고 있냐면 처음에는 이스라엘이 압도적으로 유리했던 게 맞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란의 피해가 진짜 끝도 없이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니까 이란도 이제 뒤가 없는 거예요. 공격을 막 하니까 처음엔 이스라엘이 잘 방어를 하나 싶더니 이 뚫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해외 언론들 여기에서 평가를 하기로는 지금 이스라엘 내부에서도 요거는 우리가 생각을 못했던 건데 막 이런 얘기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미국이랑 영국이랑 이런 쪽의 항공모함들도 움직이고 있으니까 좀 여기서 빨리 끝나는 거 아니냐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미국 내부에서도 과거 이라크나 아프간 요때 전쟁을 경험해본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지금 공화당 내부에서도 반대가 엄청나다라고 합니다. 이게 민주당 쪽에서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트럼프가 그냥 밀고 갈 수 있거든요. 자기 주요 지지층에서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는 지금 트럼프도 계속해서 이제 공격한다 한다 하다가 협상 쪽으로 약간 돌아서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똥줄이 타게 될 수밖에 없고 큰 거 계속 날리게 될 수밖에 없고 이는 서로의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긴장감을 더욱 키우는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누군가 얘기해요. 아, 이스라엘 그래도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상관없는 거 아니냐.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상황까지 갔는지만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에 무기가 혹은 방어 체계가 많이 모자란 게 많아가지고요. 원래는 우크라이나에 가야 되는 무기가 이스라엘로 갔다라고 합니다. 뭔 소리냐? 예, 지금 상황이 그렇게까지 썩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직 장관들이 있잖아요.
여기랑 현직 장관이랑 이제 약간 얘기하는, 어떻게 보면 싸우는 그런 얘기가 유튜브에 나왔거든요. 근데 뭐라고 하냐? 왜 이란을 이렇게까지 공격을 했냐? 어? 이렇게까지 이스라엘의 피해가 커질지 생각 못한 거냐? 장관알, 나도 이럴 줄 몰랐다. 이스라엘이 이렇게까지 무기체계가 확실한지 내가 알았겠냐? 근데 이 장관 말에서 어, <laughs> 나올 일인가 싶긴 한데 이게 해외 보면 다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치고받고, 예, 요게 조금 더 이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기에 오브스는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런 내용으로 인해 조금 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된 거나 마찬가지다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만약에 추세가 지금 잡혀가고 있는데 이게 완성되면 쭉 밀고 가는 이러한 전략도 한번 선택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걸 봐야 된다? 지금 보면 알겠지만 요렇게 쌍바닥이 그려지고 있잖아요. 추세가 이탈 안 하면 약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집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는 이제 위쪽에서 버티잖아요. 그러면 이제 박스를 완전히 아래에 깔고 올라가기 시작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제대로 된 상승이 여기부터 시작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다른 종목들 그랬던 것처럼, 과거 오브스가 그랬던 것처럼 추세 꺾이기 전까지 우상향 지속될 거고요. 그러면 이거 꺾이기 전까지 홀딩하면서 이슈 살아있으면 여기서 편하게 보다가 이슈의 마무리 구간이 나오려고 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나는 손 떼야겠다 하면서 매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하더라도 머리 꼭대기선 정리 못하더라도 최소한 어깨 이상에선 정리하면서 시장의 상위 일 퍼센트 결과물 정도는 완성을 시킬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다 봤는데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아, 물론 이해는 하거든요. 그런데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 그건 좀 아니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 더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오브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부터 도와드릴 테니 퀄리티는 여기에서 높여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 결과물을 딱 봤는데 너무 괜찮다면 잘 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누가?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에 이것도 가능한 거라 이 순간만큼은 그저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